안녕하세요. 김학균입니다. 자, 오늘은 자, 특히 이제 마지막이에요. 그렇죠? 기초 강의 마지막, 현대물리 마지막에 해당되는 물질파와 콤프턴 효과 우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물질파. 자, 첫 번째는 드브로이의 물질파라고 하는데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광전 효과에 대해서 정리했습니다. 그럼 광전 효과는 광전 효과는 빛이 파동인 줄 알았는데 어떤 성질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입자적인 성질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거를 인류 최초로 증명한 여러분들 실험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바, 이제 이 드브로이 물질파 파장은 반대예요. 드브로이 물질 파장은 입자 반대로 생각했습니다. 입자도 입자인 줄 알았던 애들도 입자도 파동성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입자의 파동성을 인류 최초로 증명한 자, 이론적인 내용을 우리는 드브로이 물질파 파장이라고 얘기할 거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자, 인류 최초로 입자의 파동성을 증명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 식이 좀 나와져 있는데 어, 이거 좀 지우고 얘기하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특별하게 여러분 유도하진 않아요. 현대 물리에서 그냥 정해져 있는 공식처럼 여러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파장은 엠브이분의 H 또는 루트 이엠케이분의 H, 루트 이엠이브이분의 H라고 하는 이건, 이건 그냥 공식처럼 좀 여러분들 기억을 해서 사용을 하는구나 라고 이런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물리적인 의미는 자, 이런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람다라고 하는 물리량 파장이잖아요. 파장은 파동성을 나타내주는 물리량에 해당됩니다. 파동성. 근데 여러분들, 엠브이라고 하는 물리량은 뭐죠, 여러분들? 우리 운동량이죠. P에 해당돼요. 근데 운동량은 어떤 물질이, 여러분들 입자가 가지고 있는 물리량에 해당됩니다. 입자성을 나타내주는 물리량에 해당돼요. 그러면 자, H는 플랑크 상수니까 파동성과 입자성은 항상 무슨 관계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늘 반비례 관계에 해당되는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즉, 파동성이 굉장히 강한 빛이에요. 빛은요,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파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현대 물리에서 우리 특히 원자 세계를 기술할 때는 반드시 어떤 성질도 가지고 있냐면 입자성도 가지고 있는데 아주 극히 일부에서만 입자성이 나타난다 이런 뜻이에요. 파동성이 클수록 입자성은 작아질 거고 반대로 입자성이 클수록 파동성은 여러분들 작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파동성과 입자성은 늘 반비례인 관계구나라는 거를 나타내준 식을 우리가 드브로이 파장으로 나타내주고요. 자, 요 식은 나중에 어디에도 되게 유명하게 연결되냐면, 근데 우리 시험이랑 좀 관련 없지만 불확정성 원리라고 하는 내용이랑 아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유명한 관계식이 좀 있어요. 델타 X 곱하기 델타 P는 반드시 뭐보다 큰 값을 가지고 있냐면 이분의 하바보다는 항상 큰 값을 갖습니다. 이걸 우리가 불확정성의 원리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 뭐 우리가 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시험에서 나오는 거는 자, 요 내용을 이미 기본적으로 좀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플랑크 상수는 자, 요 정도 값 같습니다. 굉장히 작죠? 십의 마이너스 삼십사 승이라고 하는 값을 갖는 거에 플랑크 상수의 특징에 해당돼요. 그럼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냐면, 자, 질량이 M이라고 하는 물체가 V라고 하는 속력으로 움직입니다. 그때 우리가 보통 역학에서는 그냥 움직입니다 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파동처럼 여러분들 행동을 한다 이런 뜻이에요. 이때 파장을 람다 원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파장. 그리고 질량을 일 킬로그램, 그 다음에 속력을 십 미터 per sec라고 하면, 자, 우리 플랑크 상수는 자, 이렇게 되지만, 아이고, 앞에 거 좀 생략하고요. 뒤에 것만 좀 갖다 쓸게요. 근사적으로 그냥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의 마이너스 삼십사 승이 그러면 분자에 들어가고 질량 일이고 그 다음에 속력이 십 미터 per sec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얘는 십의 마이너스 삼십오 승 미터입니다 라고 할 거예요. 근데 늘 십의 마이너스 삼십오 승이라고 하는 숫자는 굉장히 작죠? 어마어마하게 작습니다. 그럼 이거는 측정 불가능해요. 즉 일 킬로그램짜리 물질은요, 굉장히 질량이 지금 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물질들은 거의 파동성을 우리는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전자, 대표적인 전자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전자는 질량이 굉장히 작아요. 대략 십의 마이너스 삼십일 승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전자예요. 속력이 십 미터 per sec로 움직인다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죠. 그럼 계산해보면 아유, 전자는요, 파장이 십의 마이너스 사 승에 해당되는 우리 파장을 갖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이면 어우, 이거 충분히 측정할 수 있죠. 영 점 일 밀리미터에 해당됩니다. 아, 그 정도면 우리 과학적으로 충분히 측정 가능한 숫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 킬로그램에 해당되는 물질은 굉장히 질량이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서 얘는 거의 파동성을 우리가 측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원자 세계에서 살고 있는 전자는요, 질량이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서 파동적인 현상을 충분히 측정할 수가 있을 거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질량이 작은 입자는 입자성도 있지만 파동성을 측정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다루는 모든 물질파 파장은요, 질량이 굉장히 작은 전자, 양성자, 중성자 이런 것들을 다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질량이 충분히 작은 입자인 경우에는 파동성의 관측이 가능합니다. 라고 하는 내용들 일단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들 인류 최초로, 여러분들 요 식 있었죠? 인류 최초로 자, 증명을 한 사람인데, 먼저 여러분들 요 두 번째 식. 자, 우리 두 번째 식이랑 세 번째 식이 어떻게 나오게 된 거냐면, 자, 이렇게 유도한 거예요. 자, 운동 에너지가 이분의 엠브이 제곱인데 분모 분자에다가 m을 곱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자, 이엠을 넘겨서 정리하니까 엠브이는 루트 이엠케이. 또 여러분들 우리 가속전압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가속전압에 의해서 전자의 운동에너지 이렇게 표현해주면 얘도 분모 분자에다가 M 곱하고 나타내주고요. 이엠 또 넘겨서 정리해 주시면 엠브이는 또 루트 이엠, 이브이라고 여러분 얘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때 이 V가 좀 여러분들 좀 특징이 좀 있어요. 이 V는 여러분들 우리 어, 우리 V, large V가 있고 small V가 있죠. 이때 large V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전자를 가속시킨 전압에 해당됩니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가속전압이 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 자, 인류 최초예요. 인류 최초로 자, 우리 드브로이라고 하는 사람이 주장을 했고, 그거를 데이비슨과 거머라고 하는 사람이 인류 최초로 여러분들 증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자의 회절 간섭 실험이라고 해요. 자, 우리 영의 이중 슬릿에서는 빛을 이용해서 회절 간섭 현상을 관측했었는데, 지금 이제 전자를 가지고 내가 실험을 할 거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자, 전자가 에스 제로라고 하는 슬릿을 통과하면, 그럼 원래 전자들은 입자라고 생각하면 모두 다 여기에다 충돌할 겁니다. 전자들은 다 어디에 충돌할 거냐면 여기에다 충돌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파동적인 성질 때문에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회절이 자 이렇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전자가 에스 제로를 통과한 전자를 에스 원에도 도달하게 되고요. 에스 투에도 도달하는 전자들이 등장을 할 거다 이런 뜻이에요. 이건 여러분들 입자 파동성이 있지 않다라고 하면 이건 설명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회절이 일어나게 되고 또 에스 원과 에스 투에서도 회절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때 이 전자들이 오른쪽의 스크린에 도달하는데 어떤 곳은 전자가 많이 발견되고 어떤 곳은 전자가 많이 발견되지 못하는 곳이 이렇게 나타나게 돼요. 아, 이 결과, 이 결과가 영의 이중 슬릿처럼 보강간섭과 상쇄간섭이라고 하는 현상으로 그대로 잘 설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전자의 파장을 람다, 자, 이중 슬릿 사이 간격을 D, 스크린까지의 거리를 L, 또 전자가 바, 많이 발견되는 곳과 많이 발견되는 곳 사이의 거리, 또는 상쇄 간섭이 일어나는 곳 사이의 거리를 델타 X라고 한다면 이중 슬릿과 동일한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무늬 사이의 간격, 빛의 이중 슬릿과 결과가 동일하게 나타나게 되고요. 요 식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델타 X는 D분의 L 람다라고 하는 식을 쓸 수 있고요. 이때 파장 자리에다가 아, 이런 것들을 집어넣어서 비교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속력이 증가되거나 질량이 증가된 입자를 사용하면 파장은 짧아지죠. 그럼 파장 짧아지면 우리 무늬 사이의 간격은 좁아집니다. 라고 한 이런 식들의 질문들을 하게 되게 됩니다. 문제를 풀다 보면. 그래서 자, 요식 꼭 좀 기억하셔야 되고, 자, 이 현상 입자가, 전자는 입자죠. 입자도 어떤 성질이 있습니다라는 거를 인류 최초로 증명한 거라고요. 입자도 파동성이 있습니다라는 거를 이용해서 증명했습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로 자, 이렇게 어느 시험 문제에서 출제가 되기도 한다 이런 뜻이에요. 자, 전자 발생장치, 자, 이중슬릿, 그 다음에 스크린까지의 거리에 전자를 검출기를 위해서 측정해 봤더니 아, 이렇게 여러분들 측정한 결과들을 얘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이때 자, 전자의 운동 에너지가 이래요. 그랬을 때 자, 이를 문제에서 주어진 문자를 이용해서 구해보세요 라고 지금 나와져 있습니다. 그럼 자, 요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무늬 사이의 간격을 지금 델타 X가 아니라 Y라고 했습니다. 그럼 얘는 기억하셔야 될 거 D분의 L 람다 기억하셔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운동 에너지를 이용해서 표현해 줄 수 있는 물질 파장식이 있었죠. 엠브이도 있었지만 뭐도 있었어요? 루트 이엠 K인데 K 대신에 지금 여기서는 E를 쓸 거예요. 왜냐하면 전자의 운동 에너지가 E라고 했으니까 운동 에너지 자리에다가 여기 E를 씁니다. 그 다음에 위에다가 H를 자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그러면 자, 여기 이 람다 자리에다 뭐 집어넣어 주면 돼요? 자, 밑에 있는 식 있죠? 자, 그대로 여러분들 이렇게 대입을 해줍니다. 아, 그런 다음에 양변 제곱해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곱해 주면 자, y의 제곱은 자, 이렇게 할게요. D의 제곱분의 L의 제곱 등장할 거고 나머지도 제곱해 정리해 주시면 이엠 이분의 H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을 표현해 줄 수 있어서 이걸 오늘 E에 대해서 그냥 정리해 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E에 대해 정리해 주시면 자, 우리 이엠 디제곱 Y의 제곱분의 L제곱 곱하기 H의 제곱이라고 하는 식들로 이렇게 표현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답이 될 수 있는 거는 우리 몇 번이 답이 될 수 있어요? H의 제곱, L제곱이 들어갈 거니까 아, 우리 해당되는 제곱 제곱 다 제곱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이 될 수 있는 거는 이 번에 해당되는 값을 여러분들 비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 기출문제, 우리 콤프턴 효과, 우리 물질 파장 기억하셔야 되고요. 또, 자, 콤프턴 효과도 좀 간단해요. 자, 콤프턴 효과를 우리는 X선 산란 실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실험의 목적, 우리 좀 전에 콤프턴 효과는 입자의 파동성이었어요. 근데 콤프턴 효과는 자, 광전 효과랑 똑같습니다. 광전 효과 똑같아서 우리가 뭘 얘기할 거냐면 파동의 입자성. 파동도 입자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자, 더욱더 얘는 더욱, 더욱 강력한 강력한 여러분들 증거가 되는 실험에 해당됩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광전 효과는, 광전 효과도 파동의 입자성을 증명해 준 실험에 해당됐었는데, 콤프턴 효과를 통해서 더욱더 확실하게 파동은 확실하게 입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결론을, 결론이 나온 실험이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X선 산란 실험이라고 하는데요. 자, 요렇게 지금 여러분들 표현해 줄 거예요. 자, 전자를 여러분들 가만히 정지시켜 놓고요. 자, 전자 지금 정지되어져 있는 상황에 해당됩니다. 정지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파장이 람다라고 하는 여러분 X선을 여러분 이렇게 입사를 시킵니다. 자, 충돌시킨다라고 할 텐데, 우리 근데 광자를 우리 뭐라고 했어요? 우리 빛의 알갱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X선 광자의 파장을 람다라고 할 거고, 이 X선 광자 쭉 여러분 V의 속력으로 와서 여러분 전자랑 꽝 충돌하는 상황에 해당돼요. 그러면 이때 자, X선, 여러분들 우리 X선 광자는 위쪽으로 휘어지고 전자는 여러분 아래쪽으로 튕겨나갈 텐데요. 자, 전자의 운동량을 P라고 하고 운동 에너지를 K라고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때 자, 원래 X선이 진행하는 방향과 휘어진 방향의 사이각을 세타라고, 요게 중요해요. 원래 X선이 진행하려고 하는 방향에 대해서 꺾여진 각도를 산란각이라고 할 거고요. 자, 전자가 튕겨나간 각을 우리 알파라고 합시다. 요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때 자, 광자와 에너지, 여러분 요 그림이 뭐랑 좀 비슷하죠? 우리 역학 시간에 배웠던 운동량 보존이랑 아주 비슷합니다. 그래서 우리 실험 결과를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실험 결과를 먼저 보시면, 자, 산란되기 전에, 산란되기 전 X선 광자는요, 광자보다 산란되고 난 다음에 X선 광자 반드시 커지게 됩니다. 이게 실험 결과예요. 항상 이런 실험 결과가 나타나는데, 이 실험 결과를 X선이 파동이라고 하면 절대로 설명할 수가 없고요. X선을 광자처럼 해석을 했을 때 잘 설명이 되더라, 이런 뜻입니다. 자, 얘는 실험 결과 항상 정해져 있는 거라고 여러분 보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자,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X선 광자와 전자와의, 아, 여기 중요한 탄성 충돌입니다로 해석을 했더니 이 실험 결과가 너무나도 잘 해석이 됐습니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탄성 충돌이면 에너지도 보존되지만 운동량도 우리가 보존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보존을 식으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산란전 광자의 에너지는 우리는 H 람다분의 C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할까요? 산란전 광자 에너지를 이원이라고 하면 얘는 H 람다분의 C, 운동량을 피원이라고 하면 얘는 우리 람다분의 H, 우리 좀 전에 정리했었던 물질파 파장 기억하셔야 됩니다. 또 산란된 이후에 광자 에너지를 이투라고 한다면 얘는 H 람다 프라임분의 C.
광자의 운동량을 피투라고 한다면 얘는 람다 프라임분의 H. 자, 이렇게 우리가 표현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어요. 그러면 에너지 보존에 의해서 산란되기 전 광자의 에너지는 산란된 이후의 광자의 에너지와 전자의 운동 에너지 합이랑 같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에너지 보존입니다. 에너지 보존. 자, 그 다음에 운동량 보존도 성립하겠죠? 자, 근데 운동량은 벡터였기 때문에 X 성분 운동량, Y 성분 운동량 나누어서 계산해야 됐었습니다. 그러면 자, X축부터 보죠. 자, 산란되기 전 X선 광자의 운동량. 자, 람다분의 H여서 여기도 람다분의 H. 자, 산란된 이후에 광자의 운동량은 예, 람다 프라임분의 H 코사인 세타라고 해야 되죠. X 성분은 코사인에 해당되니까. 또 전자의 X 성분의 운동량은 P 코사인 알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우리 요것도 얘기할 수 있어요. Y축 성분의 운동량은 영이잖아요. 자, 그럼 산란된 다음에 자, X선 광자의 Y축 성분의 운동량, Y축 성분의 자, 전자의 운동량도 크기가 같아야 돼요. 방향 반대고 플러스 마이너스 크기 같으면 우리 합이 영이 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그래서 람다 프라임분의 H 사인 세타랑 P 사인 세타, P 사인 알파네요. Y 성분은 우리 사인 세타, 사인 알파로 얘기할 수 있을 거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요식 기억하세요. 자, 단 좀 조건이 있는데요. 요식은 상대론적 효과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우리 기출문제에서도 상대론적 효과는 고려되지 않은 상황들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요식을 정리한 결과예요. 요식을 정리했더니 자, 요 결론. 자, 요거 유도하는 거. 얘네 두 관계식을 이용해서 얘가 유도됐는데 요 관계식 유도하는 거는 우리 시험 과정에는 해당되지는 않기 때문에 자, 특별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 두식 관계를 이용해서 나온 식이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엠씨분의 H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라고 얘기할 수 있어서 아, 요게 중요해요. 파장이 길어지죠. 우리 항상 누가 더 크다라고 했어요? 람다보다 람다 프라임이 크다라고 했습니다. 파장이 길어지는데 영향을 주는 물리량은 자, M은 전자의 질량, C는 광속, H는 플랑크 상수에 해당이 됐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누구에만 의존합니다? 파장이 길어지는 거는 산란각에만 의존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알파가 중요하지 않아요. 전자가 휘어진 산란각이 파장이 길어지는 데 영향을 주고요. 그러면 자, 산란각이 몇 도일 때 가장 많이 길어지겠습니까? 라는 걸 얘기할 수 있죠. 자, 코사인 세타, 세타가 얼마일 때? 구십 아니에요. 구십 아니라 백팔십 도가 될 때 파장이 가장 길어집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 이렇게 산란되는 게 아니라 반대편, 여러분들 산란각이 백팔십 도라는 얘기는 어떻게 산란되는 거예요? 이렇게 왔다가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되돌아가면 이게 우리는 산란각이 백팔십 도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때가 파장이 가장 길어지게 됩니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산란각에 해당되고요. 자, 그럼 이런 얘기예요. 산란각이 백팔십 도일 때 우리 파장이 가장 길어진다라는 얘기는 에너지가 가장 많이 감소합니다. 파장이 길어질수록 에너지는 작아질 거니까. 그래서 가장 많이 감소하고 또 전자의 운동 에너지가 최대가 되는 각도에 해당됩니다. 여러분들 전자가 에너지가 많이 잃어버릴수록, 아, 우리 광자 에너지가 많이 작아질수록 운동 에너지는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 에너지가 커지게 되는 최대가 되는 조건은 백팔십 도에 해당됩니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돼요. 자, 이걸 또 그래프로 좀 그려볼 수 있어요. 자, 람다 제로는 산란이 안 된 여러분들 우리 X선 광자의 그래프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자, 우리 산란이 사십오 도만큼 됐습니다. 산란각이 사십오 도가 됐을 때 산란되는 우리 X선의 파장을 람다 프라임이라고 한다면, 아, 그럼 얘는 좀 더 길어진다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요만큼 길어지고, 산란각이 구십 도가 됐을 때 산란되는 X선의 파장은 또 좀 더 길어지게 되는데 요만큼 길어지게 되고요. 아유, 백삼십오 도는 조금 더 많이 길어지게 되는, 자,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서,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여러분 주장하고 싶은 거는 산란각이 클수록 산란된 X선은 원래보다 더 많이 길어지게 됩니다 라고 하는 내용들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들, 특징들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기출문제예요. 자, 이천십삼 년도에 피트에서 나왔던 기출문제 보시면, 자, 람다 제로로 입사한 X선이에요. 그렇죠? 람다 제로 입사해서 여러분들 람다로 산란됐습니다. 람다. 그리고 전자는 지금 튕겨나간 거예요. 그럼 우리 실험 결과가 뭐였었죠? 실험 결과, 이건 기억하셔야 돼요. 산란된 이후의 파장이 반드시 길어집니다 라고 하는 게 우리 광, 우리 콤프턴 효과의 결론에 해당이 됐었고요. 자, 우리 충돌 전 광자 운동량의 크기 맞네요. 얘를 피원이라고 했을 때 얼마라고 했어요? 람다 제로분의 H라고 했고요. 산란된 이후의 광자의 운동의 운동량은 람다분의 H라고 얘기할 수 있었죠. 자, 그래서 아, 충돌 전 광자의 운동량은 람다 제로분의 H 맞네요. 그래서 기억 맞고요. 자, 니은에 광자가 잃은 에너지. 여러분, 광자가 잃은 에너지는 전자의 운동 에너지와 동일했었는데 우리 에너지 보존에 의해서 이렇게 표현할 수 해줄 수가 있었습니다. H 람다분의 C는 H 람다분의 C 플러스 K라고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자, 우리 K 전자의 운동 에너지, 즉 광자의 에너지가 감소한 거는 우리가 뭐라고 표현해 줄 수 있을 거냐면 H 람다 제로 C 마이너스 H 람다분의 C라고 하는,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니은 맞네요. 자, 기역도 맞고 니은 맞고, 아, 요건 아니죠. 람다는 람다 제로보다 항상 큽니다 라는 게 우리 정리했었던 내용들에 해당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기역하고 니은만 답으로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콤프턴 효과까지 해서 우리 물질파와 콤프턴 효과, 자, 현대물리 기초 강의에서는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정리해 줄 수 있는 내용들에 해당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지금 굉장히 여러분들 어, 열심히 또 준비하시고 오셨는데요. 자, 문제 안 풀면 안 돼요. 꼭, 자, 우리 제가 홈페이지, 홈페이지 기초 자료실에, 자료실에 기초 강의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기초 강의와 그 다음에 기초 문제풀이도 꼭 올려드렸으니까 문제 푸시면서 꼭 여러분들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초 강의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고요. 자, 이번에 이제 심화 강의 때 우리 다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네.